한번 잡으면 놓을 수 없는 잡지를 만들고 싶지만 한번 잡는 것도 힘든 잡지만 만드는 아르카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미스터 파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아르카나 잡지가 나왔습니다. 이번 십일월 호의 표지 모델은 바로 비둘기 마술사의 대가죠. 씨와이 현철용 마술사님께서 이렇게 표지를 장식해 주셨습니다. 아, 이 보시면 저희 그 아르카나에서는 처음으로 좀 도전을 해보는 좀 공포스러운 분위기에 이렇게 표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이 씨와이 마술사님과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정말로 보기 좋네요. 아, 이 씨와이 마술사님은 저희가 예전부터 표지 모델을 해달라고 부탁을 좀 드렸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맞지 않아 가지고 계속 이렇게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와서야 이 표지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정말로 비싼 남자였어요. 한국에 비둘기 마술을 시그니처로 하는 마술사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르카나가 씨와이 마술사님을 인터뷰해서 비둘기 마술에 관한 다양한 궁금증을 한번 풀어봤고요. 그리고 씨와이 마술사님의 근황과 마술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시월 구일이었죠. 울산에서 울산 국제 매직 컨벤션이 열렸습니다. 시국이 시국인지라 정말 이 가뭄의 단비 같은 그런 마술 행사였는데요. 저희 아르카나가 이 울산 국제 매직 컨벤션에 참여해서 이 컨벤션도 즐기고 그것에 대한 후기를 이번 호에 담았습니다. 마술 행사를 가지 못해서 몸이 근질근질 하셨던 분들은 요거 보시고 대리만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술 대회가 열리면 이 스테이지 부문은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클로즈업 부문에서는 언제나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클테이지 논란인데요. 이번 울산국제 매직 컨벤션에서도 그 논란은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심사위원분들 중에서 한 분은 이 한국 클로즈업 마술은 죽었다 라고 표현을 할 정도였으니까요. 왜 클로즈업 부문 참가자들은 클테이지 마술을 할까요? 이번 호에서 이것에 대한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고 이 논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카드는 어떤 카드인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바이시클입니다. 왜냐하면 싸고 품질도 나쁘지 않으니까요. 가난한 자에게 선택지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마술사들은 돈이 많아서 그런지 이 자기만의 카드를 만들어서 공연 때 사용하곤 합니다. 과연 어떤 마술사들이 자기만의 카드를 만들어서 사용하는지, 그리고 그들이 만든 카드의 디자인은 어떤지 이번 호에 한번 모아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는 카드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호의 아이디어 노트에서는 임준태님의 아이디어가 소개되었습니다. 아이디어를 투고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임준태님의 아이디어는 정말 이쁜 에이스 프로덕션인데요. 어, 이걸 하고 있으면 마치 제가 마술을 잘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여러분들도 아, 연습은 많이 하고 싶지 않은데 마술을 좀 잘해 보이고 싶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아이디어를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외에도 마술 초보를 위한 마술을 배우는 코너 초보 탈출 넘버원, 이 세상 모든 카드를 리뷰하는 카시오님의 카드 리뷰, 마술과 법의 만남 백경태님의 마법, 유명 마술사의 칼럼을 소개하는 Talk About Theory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 다 준비했으니까요. 이번 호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년 일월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